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은 드보라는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적용할 만한 게 많은 사람처럼 보이지 않아요. 대단한 사람들 있잖아요. 성경에서 나오는 상당히 대단한 인물들, 그냥 이미 완성형 인간 같은 느낌이 너무 강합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시면 드보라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그냥 넘어갔던 부분들은 하나님이 드보라에게 중요한 역할을 맡기셨다는, 그래서 그 역할로서 드보라는 이 사사기에서 가장 찬란하게 빛을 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무엇이냐? 드보라는 선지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한 사람이었습니다. 선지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한 사람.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하는 일을 원래 맡아 했던 사람이 누구였느냐? 모세였습니다. 모세는 선지자였어요. 하지만 모세는 제사장은 아니었습니다. 제사장은 아론이 했고, 제사장을 임명하는 사람으로서 제사장보다 훨씬 앞서서 선지자로 활동했죠. 그런데 이 드보라 역시 선지자로 활동을 하는데 어떤 선지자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떠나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판단하고 하나님의 법과 질서에 따라 그들의 옳고 그름을 분별해 주는 그 재판장, 그 선지자의 역할을 하게 되죠. 여기서 선지자의 의미는 상당히 독특하게 설정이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언자 혹은 선지자의 뜻은 절대자의 메시지를 들고 와서 그 메시지를 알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대리자 같은 역할이죠. 그렇게 생각을 하면 앞으로 일어날 일들, 너 1년 후에 결혼한다? 결혼할 사람 지금 동남쪽에서 결혼 준비하고 있다. 걱정하지 마라. 뭐 이런 것들 해주잖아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런 방식의 선지자의 역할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선지자는 심판을 선포합니다. 왜 심판을 선포하느냐면 이스라엘이 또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다는 사실에 지적하며 돌아오도록 하기 위한 목적으로 심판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심판은 혼내기 위한 목적, 벌을 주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돌이켜서 회복시키는 데 목적한 심판이죠. 그럼 드보라도 역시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드보라의 노래의 핵심은 뭐냐면 돌아오라입니다. 돌아오라.
구약에서 유명한 그 믿음의 사람들의 노래가 몇 가지가 있어요. 다윗의 노래도 있고, 그리고 한나의 노래도 있습니다. 사무엘의 엄마 한나, 그리고 이 드보라의 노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노래 가사들을 가만히 보면 이 노래는 두 가지의 형태를 띠는데, 하나는 고백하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고백하는 내용들이 이 노래에 담기죠. 그리고 두 번째는 교훈하는 내용이 노래에 담깁니다. 왜 노래를 당시에 이용을 했느냐면 전수하는 목적 때문에 그랬습니다. 이 내용들을 전하기에 가장 수월한 건 운율을 만들어서 운율에다가 그 내용들을 덧입힌 채로 기억나게 하도록. 그래서 그 노래를 부르면 이게 막 떠오르게 하도록, 그죠? 그런 면에서 교훈과 고백을 위해서 이 노래가 성경에 담겨져 있다면 우리는 어떤 고백이며 어떤 교훈이 의도된 것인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노래하는 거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죠? 노래방. 되게 신기한 게 저는 처음에 노래방을 안 갔거든요. 거기는 믿음의 사람이 가기에는 너무 문턱이 높다고 늘 판단해 왔기 때문에 안 갔습니다. 제 영혼이 더럽혀질까 봐. 근데 너무 늦게 알았어요. 그 좋은 걸. 근데 <laughs> 네, 지금 가려니까 잘 안 되네요. 근데 저희 애들이 6학년, 5학년인데 얘네들이 그 몰에 있는 코인 노래방에 가서 노래 부르는데 저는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노래방은 같이 가서 노래 부르는 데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혼자 가서 부르고 나와요. 덜그럭덜그럭 동전 들고 들어가서 넣고 혼자 신나게 부르고 나와요. 아무도 들어주는 사람 없는데 이건 노래를 정말 좋아하는 거 아닌가요? 한국 사람들, 특히 한국 교회에서는 찬양하는 거 너무 좋아합니다. 이런 정서가 아무래도 좀 배어있는 게 아닐까. 왜 노래를 이렇게 좋아하지? 가무를 이렇게 좋아하는 민족이라서? 아니면 한이 많아서? 여튼 노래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시작하는 데 앞서서 노래가 주는 즐거움은 분명 있지만 성경에서 나오는 노래는 내용이 더 중요합니다. 가락이 사라졌거든요. 어떤 가락으로 불러야 하는지가 사라져서 이걸 부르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긴 하지만 내용에 이 찬양의 어떤 그 본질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우리가 살피는 것이 중요하죠. 그 CCM 복음성가, 이것은 장르로 구분하지 않고 가사로 구분하는 특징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르는 다양하게 입혀도 돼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가사가 담겨 있으면 장르는 어떤 것이든 자유롭습니다. 다시 좀 돌아와서 우선 이 노래의 내용은 드보라와 바락이 이 전쟁에 나서려고 할 때 도와준 사람들과 도와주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다.
전쟁에 나가야 되는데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우리가 알고 있는 납달리와 스불론에서 1만 명이 모이죠. 그리고 나서 함께 도와줬던 다른 지파의 사람들도 있었지만 돕지 않은 사람들, 관망했던 지파들도 또 있었다는 사실을 이 노래에 담는 것이 상당히 독특합니다. 이 노래가 갖고 있는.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드보라를 부르실 때 아무도 나서지 않고 있다는 점으로부터 드보라는 이 노래를 시작하고 싶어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을 믿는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된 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려 하니 너희들은 나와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일을 너희가 증인으로 확인해라 라고 하는데 나서지 않고 있는가, 마치 고발하는 것 같아요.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삼갈이라고 하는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쳤던 한 줄짜리로 나오는 이 사사의 이야기, 또 그리고 야엘의 날, 그러니까 야엘이 시스라를 말뚝으로 찍어서 죽이던 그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주눅이 들어 숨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큰 길에 사람들이 안 보이는 거예요. 다들 문 밖으로 나오질 않는 형국이죠. 겁이 나서 두려워서. 그러니 그들이 겁먹고 두려운 중에 누가 전쟁에 나서라고 하면 철병거 900대를 가지고 있는 그 강력한 부대와 싸우기 위해서 나서겠느냐는 거예요. 그게 드보라가 나설 때의 일이었다는 겁니다. 어떤 배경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이 드보라와 바락과 함께 했느냐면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의 뿌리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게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잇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자, 함께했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자손 전부라고 이렇게 얘기 안 하고 몇몇 지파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른 지파들은 동원이 안 된 거예요. 오지 않은 거예요. 그럼 그들에 대한 이야기를 어떻게 이어가느냐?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 앉아서 목자의 피리를 부는 소리를 들음은 어찌 됨이냐? 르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참.
여기서 관망했던 자들을 이렇게 고발하듯이 하는데 그 르우벤 지파는 안전한 곳에서 움직이지 않고 자기 가까이에서 들리는 목자의 피리 소리가 멀리서 모이라고 외치는 소리보다 더 크게 들리는 것처럼 여기며 아, 난 음악이 너무 좋아 이러면서 숨어있는 상황. 갓 지파라고 불려지는 이 길르앗 지파는 요단강 저편에서 넘어오지 않은 채로 그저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 그리고 단 지파는 해변가에 있는 지파였거든요. 단 지파는 배를 띄워서 바다로 나가 있습니다. 무슨 뜻이죠? 돌아오지 않겠다는 <laughs> 거죠. 내가 중요한 일이 있어서 배를 띄워야겠어. 아셀은 더 웃깁니다. 거기도 해변가를 연하고 있는 지파인데 거기는 항구에 앉아만 있습니다. 예, 나갈 준비하고 있는 거죠. 자, 도움이 절실할 때 돕지 않고 있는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들의 모습. 사실은 이 모습은 상당히 앞으로 일어나게 될 일들에 대한 암시입니다. 이 사사기의 마지막 장면은 이스라엘 지파 간에 벌어지는 내전으로 끝이 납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12지파로 나눈 후에 그들이 각자 독립적으로 서도록 하신 것은 그들이 원래 야곱의 자손으로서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쪽 지파에서 문제가 일어나거나 기근이 생기거나 어려움에 처하면 그 주변의 다른 지파들이 돕도록 하는 그런 일종의 연합체를 이루고 있죠. 그런데 이 사사기를 통해서 이 연합이 분열됩니다. 흩어져 버리는 거죠. 그럼 힘이 약해지고 서로가 서로에게 무관심해지는 형국을 이제 사사기에서 계속 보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나중에 사무엘 상하로 이어지는 왜 왕을 요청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이유가 되면서 그 전 사건인 왕이 있어야만 한다는 필요를 만들어낸 분열, 내전, 그리고 그 내전의 시작이 되는 바로 이 하나님이 하시겠다 하시는 구원의 일에서 발을 빼는 몇몇 지파들의 이야기들을 이 장면에서 드보라의 노래에서 고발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분열이 되고 나서 사실은 40년 동안 이 땅에 평안이 찾아왔다, 안전이 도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마지막 절로 끝나는 것이 그런 면에서 보면 가장 위험한 겁니다. 어떤 면에서 이 부분에 대한 분명한 지적이 있어야 하고 이 부분을 다뤄야만 하는, 그래서 이스라엘 각 지파의 장로들이 모여서 왜 그랬는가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다시는 그러지 말자라는 다짐이 필요한 시간이었을 텐데 40년 동안 그저 평화만 도래한 겁니다. 함께하지 않은 이들과 힘썼던 이들이 그저 아무 일 없이 이 시간이 가고 있는 거죠. 드보라의 노래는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들을 가르쳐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이 고발의 의미가 바로 그것이죠. 너희가 왜 하나님의 구원의 일에 동참하지 않았는가? 이 이스라엘의 구원과 평화와 그리고 그 생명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눈으로 똑똑히 봤어야 했는데, 그리고 그것이 너희에게 몸에 상처로 남겨지고 그리고 너희의 경험으로 쌓여갈 때 하나님은 너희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나타날 텐데 너희는 왜 아무 일도 안 하고 있었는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게 이 노래의 의미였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 드보라의 노래의 핵심은 바락의 이야기와 맞닿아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길르앗, 르우벤, 단, 아셀 전쟁에 참전하지 않았던 관망했던 그들에게 이 노래를 들려주어서 그것이 옳지 못하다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것과 더불어 그들에게 옳은 일, 그들에게 필요한 일은 무엇이냐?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다시 하나님께서 이 전쟁과 같은 일들을 일으키시는 상황에서 너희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일하신다는 것을 확인시켜주기 위한 목적으로 이 노래는 대대손손 불려져야만 했던 것입니다. 바락이 그 믿음의 시작을 하나님께서 이루시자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소개되듯 이 지금 전쟁에 참전하지 않았던 믿음이 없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그들을 돌이켜 세워서 믿음의 사람이 되게 만드신다는 것을 이 노래를 통해서 기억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쉽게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우리를 혼내기도 하시고 우리를 탓하기도 하시고 심지어는 우리의 삶에서 견딜 수 없는 시험과 어려움들을 허용하실 때도 있겠지만 그것들은 모두 수단이며 과정이 됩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서. 그래서 이것이 무엇을 만드는가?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 수 있는 우리만의 현실 안에서 보게 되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하시는 방식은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우리에게 기준을 제시하시고 그 옳고 그름의 길 위에서 살아가도록. 그래서 감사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삶에서 그런 일들이 찾아올 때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이 감사한 겁니다. 그 다음이 있는 겁니다. 이것들이 과정이 되고 징검다리가 되고 수단이 되어 우리의 어떤 부분들이 리모델링이 되고 우리의 어떤 부분들이 강화돼서 우리가 어제보다는 오늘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만드시는 하나님의 손길 아래서 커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넘어지지만 아주 엎드려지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 거죠. 그걸 믿으셔야 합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 노래 안에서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는 것은 이것이지 않을까 싶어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경험되도록, 하나님이 나의 삶에서 믿음의 고백과 내용이 되도록 하시는 일에 열심이신 하나님이라는 점 때문에 우리의 삶은 나만이 부를 수 있는 노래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은 나만이 부를 수 있는 노래가 만들어집니다. 자기 18번들이 다 있는데 그 노래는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지만 뭐랄까? 이 노래를 부를 때 온전히 내가 빙의가 돼서 막 부르는 것 같은 그런 노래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내 18번이 되잖아요. 왜 그런 노래가 있는지 아세요? 나만 경험한 게 그 노래 안에 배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정서가 뭔지를 내가 아는 겁니다. 그리고 그 노래 가사는 그래, 이건 내가 경험했지. 이런 것들이 있어서 내 그 전 존재와 모든 세포가 막 일어나서 이 18번을 같이 부르는 겁니다. 막 내 온몸이 떼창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로 노래가 되게 하신다는 것은 말하자면 나의 삶의 모든 결과 결 사이, 나의 인생에서 모든 순간과 순간들이 하나님으로 채워져서 그것이 나의 고백이고 그것이 내 인생에서 내놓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내용이 되었기에 나로서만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깊이 밀착하셔서 나를 빚어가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이 부분이 밍숭밍숭할 수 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활활 불타오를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이 그 부분에서 그 인생 안으로 찾아오셔서 그를 다뤘기 때문입니다. 우리 각자 다 그런 게 있거든요. 인생의 과정이라는 것이 사람마다 다릅니다. 그리고 삶에서 벌어지는 일들이라는 것도 다릅니다. 내가 갖고 있는 성향과 기질은 더더욱 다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같을 수 없는 거죠. 그러니 나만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있습니다. 근데 너무 놀라운 사실은 뭔지 아세요? 우리가 이제 같이 예배를 드리며 그리고 나서 같이 성도의 교제를 나눌 때 누군가에게 나의 믿음의 고백을 하고 삶의 이야기들을 들을 때 그게 하나로 모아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은 저 사람 인생이고 나는 내 인생이 아니라 저 사람 인생을 듣는데 내 하나님을 고백하게 된다니까요. 내 하나님을 감사하게 된다니까요. 아, 맞아, 맞아. 저거 무슨 말인지 내가 잘 알아. 그러면서 우리가 뭘 하게 되죠? 화음을 만들게 돼요. 저 노래와 내 노래가 분명 다른데 이게 딱 섞이면서 화음이 합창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 노래 한 곡조를 만들어내시기 위해 당신의 모든 걸 붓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쉽겠습니까? 우리의 살아가는 삶이란 게 만만치 않은 거죠. 하나님이 달려와서 우리를 계속 깨우시고 일으키시는데 말이죠. 그렇게 본다면 이 드보라의 노래에서 드보라의 이 고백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외침이며 우리에게서 끊임없이 일어나게 될 교훈이 된다는 걸 알게 됩니다. 무엇이냐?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에게 하는 말이죠. 하지만 이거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고 있는 선언입니다. 깨어라. 일어나라. 지금 하나님이 너희 인생 가운데서 뭘 하고 계신지를 봐라. 네가 지금 이겨낼 수 없어서, 네가 지금 견딜 수조차 없어서 두 다리가 후들거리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앞이 깜깜하고 한 걸음도 내딛는 것이 전혀 불가능한 그 상황 속에서 깨어라. 눈을 떠라. 귀를 열어라. 두 다리를 일으켜 세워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실지를 봐라. 네 인생의 빈 곳이 아무리 큰들 거기에 하나님으로 채워지면 사실은 하나님으로 충분한 것 아니겠는가, 이렇게 말하는 게 드보라의 노래의 교훈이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찾아오셔서 우리의 부족함과 실수를 지적하시고 그러길래 내가 뭘 했어? 라고 하는 하나님이십니까? 아닙니다. 나의 후회와 자책들이 있어요. 내가 왜 그랬지? 내가 무슨 미친 생각을 한 거야? 라고 하는 지점들이 끊임없이 우리 인생에서 찾아와서 밤마다 이불킥하게 하고 미치게 만드는 것도 우리한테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우리를 망치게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의 손 안에서 그것들은 우리를 길러내시는 작은 망치와 정 정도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밭을 가는 호미 정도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내 인생을 결정짓는 숙명의 무엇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걸 기억하십시오. 만약에 그걸 기억하기 어렵다면 십자가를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완전하심을 이루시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를 죽이시고 무덤에 보내시는 일까지도 감행하시는 걸 생각해 보십시오. 무엇을 위해서? 죽음을 죽이시기 위해서. 그 부활의 일을 위해서. 그렇다면 우리 인생에서는 이미 결정된 완성과 승리의 결론 앞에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내딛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노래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분이 누군지를 말할 수 있는 그 영광의 노래라고 하십니다. 그렇게 노래로 만들어져 가는 삶이라는 걸 기억하시길.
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이요, 나의 아픔은 나의 영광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